네, 안녕하십니까, 빠따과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건설업주지요. 건설주 한 세 종목만 보겠습니다. 먼저 특수건설입니다. 자, 요거 지금 이 특수건설하고 남광토건, 삼호개발 이렇게 볼 건데, 이건 뭐 수급 분석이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거래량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런 차트들은, 이런 거래량들을 찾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하루하루 뭐 급등락 종목, 뭐 상한가부터 한 20% 정도 오른 종목들 있죠. 이제 그런 것들 뭐 10%까지 오른 종목들까지도 이제 봐도 됩니다, 여러분. 다 거래량으로 한번 분석해 보시고 한 20개 정도 이제 되는 종목들은 이 거래량으로 분석하면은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 항상 좀 체크하시고, 오늘 업종이 뭐가 들어왔는지도 체크하시고, 제가 항상 이런 거 체크하라 했죠, 여러분. 업종을 무엇을 제일 많이 샀는지, 이제 기관 외국인들이 무엇을 제일 많이 사고 있고, 지금 한 달 아니면 이번 주 이렇게 날짜를 조금 조정하셔가지고 이번 주에는 또 어떤 것들이 많이 사고, 이렇게 추이를 조금 분석해 가면서 이 감을 계속 잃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일별 기간 매매, 이거 기간 매매 동향도 오늘 뭘 많이 샀고 뭘 많이 팔았는지 다 나오거든요, 여러분. 이런 것들 한 번씩 이런 종목들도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건설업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특수건설인데 상한가를 갔거든요. 자, 여러분, 이거 상승할 때 제가 제일 먼저 뭐라 했습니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은 전조증상이 있다 그랬죠. 요 앞에 영상 찾아보시면은 전조증상을 포착하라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안 보신 분들. 자, 여러분, 이 차트를 켜면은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이런 거래량들, 최고 거래량들. 이게 최고 거래량이죠, 여러분. 이것도 거의 비슷하고, 이것도 하고, 요거는 엊그제 터진 거니까 조금 제외해 놓고, 이런 것들 먼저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차트가 아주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먼저 찾고 나서 이 거래량 터진 양봉의 최저점을 끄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거는 연속돼서 이제 상가게 되면 여기에서 요 밑에까지 꺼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연속된 것들은 연결해서 5분봉이나 10분봉, 15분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좀 상승이 연속해서 나온 것들은 2개나 3개 정도 합쳐도 되거든요. 자, 근데 이건 한 개만 한번 꺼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죠, 여러분. 여기에 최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여기에 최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딥니까? 여기죠. 여기에 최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거의 비슷하죠, 여러분, 선들이. 자, 여러분, 여기에서 터졌는데 이 최저점을 안 깨면 올라간다 했죠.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이렇게 깨졌죠. 깨졌다가 올라왔다가 이거 매집봉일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물량 체크하는 봉입니다, 여러분. 요 딱 상단까지만 올리고 딱 내려오거든요. 이런 게, 다른 영상들에서는 뭐 매집봉이라 하셔도 되고, 물량 체크하는 겁니다, 세력들이. 자, 그래가지고 이것도 물량을 체크했는데 거래량이 많이 나오니까, 자, 여러분, 이 상단까지 올렸지 않습니까, 얘들이. 여기 지금 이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 상단을 뚫을 때 있지 않습니까? 이 상단을 이제 뚫을 때 이 거래량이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작게 나와야 된다 했죠. 이 기준이 되는 거래량보다 작게 터져야지 이게 올라간다 했습니다. 근데 이거 거의 비싸게 터졌죠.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직 여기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매집이 덜 됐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자, 요 거래량하고, 자, 요것도 지금 요 기준선도 이제 깨고 내려왔죠. 이게 뭐라 했습니까? 우리는 아직 이 주가를 상승시킬 물량을 전부 다 매집 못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에서 매집을 안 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만 봐도 또 이런 것들만 이제 봐도 세력이 지금 물량 체크하는 이 봉만 봐도 아, 얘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또 하락한다는 건 이 기준선을 깨고, 이 기준선은 이제 거래량 터진 최저점입니다, 여러분. 최저점을 깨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 올라갑니다, 여러분. 시간도 많이 걸리고. <clears throat> 자, 이거를 깬다는 건, 아, 우리는 아직 들어올릴 준비가 안 됐다 이런 뜻입니다. 매집을 하고 있지만은 아직 준비가 덜 됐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거든요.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얘들이 매집을 거의 다 했으면 확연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이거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밑둥을 좀 지지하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요거 지금 한 일주일 정도 하락했다가 올라왔는데 이런 것들 깼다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걸 안 깨는 것들은 금방 올라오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거 뭐 한 며칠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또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이 거래량이 이제 상단을 거의 돌파했는데 이런 상단, 이게 지금 최고점이지 않습니까? 이 상단을 이제 돌파를 했는데 이 봉도 거래량이 많이 나왔죠, 여러분. 자, 이것도 매집봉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물량 체크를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마지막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기에서 전조증상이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안 깨고 올라갔지 않습니까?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만 볼게요, 여러분. 여기에서 좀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제 이 최저점, 여기에서도 최저점을 이제 지켜가지고 전조증상이 나왔고, 이제 이거 물량 체크를 하면서 이 최저점 아예 안 깨지요, 여러분. 아예 안 깨는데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거래량인데 이 고점이 여러분, 이 고점을 이 통과할 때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예 안 나오죠. 여러분, 요 앞에 하고 얘는 좀 올릴 때 많이 터졌는데, 자, 이제 그래가지고 올렸습니다, 여러분. 이건 하단에서. 근데 이 정도 지금 올릴 때 여기에서 매집할 때하고 이런 거래량이 안 터지죠. 아예 안 터지죠, 여러분. 이 상단까지 올라와 가지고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안 터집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가지고 올렸습니다. 근데 이 거래량하고 이 거래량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 터지죠, 여러분. 올라갈 때 이 기준이 되는 거래량보다 안 터지죠, 여러분. 그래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여러분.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는 매집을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매집이 완벽하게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이거 몇 개월입니까? 지금 8개월, 9개월, 10개월 되거든요. 이거 지금 한 50%, 한 100% 먹으려고 10개월 동안 지금 이렇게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10개월 동안 이렇게 물려있고 이래 되면 좀 지치거든요. 또 이런 봉들이 안 올라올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에서 확실한 거래량을 분석해가지고 이런 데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단기간에 빨리 수익을 내고, 이 수익도 작은 수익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게 지금 한 9,000원에서 거의 뭐 13,000원입니까? 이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자, 요거는 내일도 상한가 터지기 때문에 올라가겠죠. 이거 분봉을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5분봉입니다, 여러분. 이거 최고 거래량을 잡으라 했는데, 여러분, 이 상한가 종목에서 최고 거래량, 이게 마지노선이거든요. 이게 지금 최고 거래량이지 않습니까? 자, 근데 상한가에서 터진 거래량은 제외하라 했죠. 이게 상한가 한 호가가 모자라거든요, 여러분. 이것도 상한가에서 터졌다고 생각하고 요거는 제외하고, 그러면은 나머지 이거를 제외하고 그 다음 거래량이 여기죠, 여러분. 네. 이게 마지노선입니다, 여러분. 이 선은 절대 깨지 않습니다, 여러분, 당분간. 그리고 요 위에가 1차선, 그 2차선 정도 되겠네요. 요 위에가 1차선이고 2차선이면은, 자, 요 선들은 아주 강력한 지지선입니다. 이거는 이 선은 마지노선이거든요, 여러분. 이 선은 아주 강력한 지지선입니다. 이거를 깨지 않습니까? 시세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11,000원입니다. 11,000원. 그리고 2차선, 이게 2차 지지선인데 요 위에가 1차선인데 거의 비슷하죠.
이것도 그어드리겠습니다. 11,000원대입니다, 여러분. 11,800원, 11,600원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 부근까지는 좀 내려올 수 있거든요, 만약에. 그럼 다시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근데 이 특수건설은 아주 전형적인 상한가를 제대로 말았습니다. 월요일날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고 조금 더 지나면은 또 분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남광토건입니다. 남광토건. 자, 이거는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19% 마감했거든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상승할 때 무조건 뭐부터 뭐가 나온다 했습니까? 전조증상 나온다 했죠, 여러분. 전조증상입니다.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어도 이 차트, 이 봉을 먼저 보지 마시고 여러분, 이 거래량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보면 헷갈리거든요. 어디가 뭐가 뭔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거래량을 먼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래량들, 조금 튀어나온 거래량들. 이건 어저께 나왔기 때문에 빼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거래량이 두 개 다 연속으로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요 밑둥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연속되면 여기 잡으셔도 됩니다. 여기가 1차고 여기가 2차이기 때문에 1차는 좀 깨질 수 있지만 2차는 안 깬다 했죠. 올라갈 거면 2차만 잡으면은 저기서 깼습니다. 2차를 깨니까 안 올라가지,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를 했습니까? 전에 아직 물량을 다 매집 못했다는 뜻입니다. 물량을 매집 안 한다는 뜻이 아니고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데 물량을 아직 다 매집 못했다는 뜻입니다. 요 정도 올라오면은 아, 얘들이 좀 매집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는 매집을 했는지 팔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왜냐면 2차까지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조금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는 아, 좀 매집을 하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이제 판단하고, 요 정도 올라왔으면 여러분, 아, 얘들은 매집을 하고 있구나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자, 매집이 덜 됐죠. 자, 이 거래량 보겠습니다. 1차고 2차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1차죠. 1차고 여기 2차. 이 선 요 밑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이 밑둥을 지지하는 게 좀 보이시죠? 이게 전조증상입니다, 여러분. 이 거래량 터진 밑둥을 지지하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뭡니까? 요 상단까지, 여러분. 이 거래량 터진 이 상단까지 계속 올라옵니다. 이런 것도 흔들길 수 있습니다. 흔들기고 이 상단까지 계속 올라오죠, 여러분. 계속 올라오면 이런 것들이 개미를 뺏기 위한 이거 물량 체크를 하기 위한 그런 봉입니다, 여러분. 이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자, 근데 올라갈 때마다 거래량이 터지죠, 여러분. 이것도 터지고 이게 조금 이제 덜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갔다가 이제 뺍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물량 체크를 했는데 어느 정도 조금 남았다는 뜻입니다. 개미들이. 다시 또 횡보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상단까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이 상단까지, 여러분. 이 상단을 돌파할 때 계속 거래량이 터진다는 것은 매도 물량이 많다는 뜻이거든요. 개미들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다가 한 달 반을 횡보시켜 가지고 다시 올라왔는데 이 거래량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 나오죠, 여러분. 안 나옵니다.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아, 우리는 이제 올릴 준비가 됐고 여기 있는 개미들도 거의 다 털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바로 슈팅이 나오죠. 자, 슈팅이 나왔는데 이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조금 빠졌는데 이거 5분봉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에서 좀 터졌고 최고 거래량 아닙니까? 여기죠, 여러분. 이 봉. 자, 이게 1차였고 이게 2차였습니다, 여러분. 2차는 깨면 안 된댔죠. 2차가 깨지면 안 올라간다는데 조금 깨는 듯이 보이더니 회복하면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1차도 안 깨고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것들 조금 유심히 좀 지켜봐야 됩니다. 내일이나 그리고 2차 선대 조금 지지를 해줄 겁니다, 여러분. 자, 이 정도 연속된 봉, 이건 거래량이 좀 안 나왔기 때문에 안 잡고 거의 비쌉니다. 요 선밖에 없습니다. 지금 요 선밖에. 올라와봐야 내려와봐야 요 정도에서 만약에 얘가 남광토건이 요 정도에서 맞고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횡보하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지켜봐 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삼호개발입니다. 삼호개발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뭡니까? 이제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죠, 이거는. 이거 한 개밖에 없죠, 여러분. 진짜 올라온 것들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거의 많이 안 터졌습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 터졌죠? 100만, 150만 터졌네요. 자, 여러분, 이거는 전조증상 바로 나왔죠. 이 밑둥을 지지하는 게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 상단을 이 돌파할 때 이 거래량 어떻습니까? 안 나오죠, 여러분. 이거보다 안 나오죠, 여러분. 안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선, 이제 이거는 이제 기본 이제 지지선이죠. 이 밑둥을 안 깨고 횡보하다 거래량이 아예 안 터졌습니다. 이런 어떤 흔들기 같은 이런 봉들도 보이고 그게 바로 슈팅이 나왔거든요.
좀 매집이 조금 됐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 개 가지고 시세를 끝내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여기서부터 매집한 흔적이 보이거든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계속 매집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어느 정도 다 매집을 되고 여기서 완벽하게 매집을 했습니다. 거의 다. 그리고 슈팅이 나와서 거래량이 좀 터졌는데 조금 조정 줄 수도 있습니다. 거래량이 좀 터졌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이게 1차선이고 이게 1, 2차선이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 2차선을 여기까지 잡아드릴게요. 이게 얼마입니까? 잠시만요. 안 보이네요. 자, 이 밑둥이네요. 5,780원 정도 되네요. 5,700원대. 자, 여러분 이것도 2차까지 안 내려오고 끝났습니다, 여러분. 내일 모레 월요일날 요 선을 지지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선을 지지하면 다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조금 훼손한다 해도 금방 올라온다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요 부분에서 계속 조정을 줄 수 있습니다. 뭐 며칠 거래량 없이 횡보시킬 수도 있으니까 요 선들을 조금 잘 보십시오, 여러분. 한 번에 끝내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지금 이 세 종목 전부 다 남광토건하고 특수건설 이 전부 다가 지금 매집을 조금 잘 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남광토건도 좀 그렇고 여기서 흔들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뭐 이거 개미들 뺏는 거거든요, 흔들기는. 그리고 삼호개발도 여기서 좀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터졌습니다. 조금 원래 상단 돌파할 때 터지는데 여기에서 자, 여러분 큰 차트로 봤을 때 이런 거래량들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거의 다 상단까지 이 정도 올라오면요, 이 정도 올라왔다면은 이 거래량이 좀 나와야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에서 매도 심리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물렸다면, 안 털었다면. 근데 아예 안 나오고 지금 거래량으로 올렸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조정됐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렇게 영상 보시고 좀 지지선들 좀 잘 확인하셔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공부하시라고 제가 올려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면은 이거 급등락 종목이잖아요. 자, 이거 등락품 뭐 코스닥, 코스피 이렇게 다 나옵니다. 전체로 해도 나오고. 자, 급등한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 개씩 다 조금 이 거래량들을 분석하셔가지고, 왜냐하면은 급등한 종목일수록 거래량이 많이 터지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한 20개 정도는 단타 종목 찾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 그냥 차트를 켜고 그냥 한 개씩 넘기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넘겨가지고 이 거래량이 이 전조증상이 있는지 없는지만 체크 하셔가지고 전조증상이 있는 것들은 조금 키핑해 놓으시고 조금씩 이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한 개 더 한번 해볼게요. 액션스퀘어인데요. 어저께 최고로 좀 하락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올릴 때 전조증상이 있습니까, 여러분? 좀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긴 많이 터졌는데, 여기서. 자, 이 정도가 좀 전조증상인 것 같네요, 여러분. 아예 전조증상이 이렇게 막 딱히 막 크게 보이는 건 없는데, 이 정도가 전조증상이라고 치면은 오랜 시간 동안 매집을 한 흔적이 보입니다, 여러분. 예. 이것도 상단을 뚫을 때 이 상단을 뭐 뚫을 때 거래량이 거의 안 터졌거든요, 여러분. 이런 데도 그렇고 요거 올라오면서도 안 터졌고, 여기서 좀 터졌는데 이걸 좀 지지하면서 올라갈 때도 거의 거래량이 안 터졌습니다. 이거 올릴 때도 요런 거래량들이 조금 터졌는데 이걸 올릴 때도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거든요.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근데 자, 뭘 했습니까, 여러분? 자, 상한가 그 다음날 원래 상한가보다 조금 많이 터져야 정상인데 이건 조금 적게 터졌죠, 여러분. 적게 터지면 바로 조정이 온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 앞전에 그 뭐 한 개 더 있었죠. 제가 언급해드린 게 뭐였죠? 현대비엔지. 자, 상한가 그 다음날 거래량이 안 터지지 않습니까? 상한가 거래량보다 얘는 더 안 터졌습니다. 절반도 안 올라왔거든요. 그냥 바로 빠지죠, 여러분. 액션스퀘어도 상한가를 갔는데 상한가 종목, 상한가 요 당일 거래량보다 이게 적게 터졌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법칙이 아니지만 일단 보편적으로 빠따과장이 분석하는 거래량으로는 이게 좀 더 터져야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상한가에서는 이게 기준이 될 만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더 터지지 않습니까? 그래야지 어떤 강한 기준선이 나옵니다. 근데 기준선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것도 지금 바로 뺐습니다. 이거 마지노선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상한가 마지노선 뭐랬죠? 상한가 간 날의 최고 거래량이랬죠. 그렇지만 상한가에서 터진 거래량, 이거는 제외하라 했죠. 왜 그랬습니까? 거래량이 왜곡된다 했죠. 왜곡되는 게 몇 가지 있죠. 상한가에서. 상한가 호가에는 그 밑에 호가 물량보다 비정상적으로 많은 물량이 걸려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왜곡됩니다. 그리고 단일가도 왜곡이 되고, 그리고 상장한 첫날의 거래량도 왜곡이 됩니다. 자, 몇 가지가 있지만은 상한가 거래량은 좀 왜곡이 됩니다. 첫 번째 다 할 때, 이때가 상한가 물량에서 비정상적으로 많은 물량이 걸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왜곡됐다고 생각해서 뺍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다 상한가에서 터지기 때문에 다 뺀다면은 이 거래량이 최고 거래량이거든요. 5분봉에서.
이 밑둥이죠. 이 5분 최고 거래량의 최저점. 이게 마지노선입니다, 여러분. 마지노선 3330원 정도 됩니다, 여러분. 3325원입니다, 여러분. 이 선은 올라가려면은 이 선은 깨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지노선은 아주 제일 강력한 지지선입니다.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1차 어디쯤 될까요, 여러분? 잠깐만요. 1차까지만 잡아볼게요, 여러분. 거래량이 너무 안 터졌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거래량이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 자, 요 정도 되겠습니다. 상가 거래량 요 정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좀 깨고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노선은 잘 깨지 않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얘가 월요일날 내려와서 이 선에 닿지 않습니까? 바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처음 닿을 때 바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깨는지 안 깨는지만 좀 지켜보시고 3325원입니다. 좀 지켜보시고 요 부근에서 3325원이 요 정도입니다, 여러분. 자, 요 정도이기 때문에 내일 뭐 조금만 더 떨어지면은 이 마지노선까지 오거든요. 이런 것들은 여기서 한번 반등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여러분. 좀 참고하시고, 여기 또 물려 계신 분들 계시죠. 이런 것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거래량 강의 여기서 마치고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